자, 다항함수 fx 식이 주어져 있는데, 자, 첫 번째 식 봐. 첫 번째 식 보면 지금 무한대, 무한대 꼴이 돼야지 2로 갈 텐데, 그러면 여기에서 결론적으로는 2의 x제곱씩만 남아야 됩니다. 맞지? 그런데 x 마이너스 x 세제곱을 뺐는데 이렇게 남기 위해서는 fx를 유추하면 x 세제곱이 있어서 얘와 얘가 서로 없어져 줘야 되고, 맞지? 그리고 남는 것은 2x 제곱이 남아야 됩니다. 여기까지 유추를 해낼 수 있다. 그래야지만 얘랑 얘랑 없어지고 제곱항만 땄을 때 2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 식에서 알 수 있는 것은 0분의 0꼴. 그래서 f0이 6이 됩니다. 자, 얘를 종합해 보면 fx는 여기다가 이어서 적자. 그러면 2차항까지는 알아냈고 3차항은 모르겠어, 맞지? 3차항은 아니 1차항은 모르겠고, 그 다음에 0을 넣었을 때 6이 나온다는 것은 여기에 상수항까지는 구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자, 그래 놓고 이제 위의 식으로 올라가자. 여기에 올라가면 패턴은 비슷비슷해 지금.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에서 6 빼버리면 결국 남는 것은 x세제곱, 2x제곱, 그 다음에 ax 이렇게 되지, 맞지? 그러고 나면 약분하게 되면 여기에서 x, 그 다음에 제곱 남고 여기에서는 2x, 그 다음에 여기에 a가 됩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0, 0 대입해버리면 a 됐나? 자, 여기에서 a가 얼마가 나온다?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f1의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1 대입하면 여기에다가 1 대입하면 1, 3, 9, 9 더하기 a가 되는데 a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답은 6, 이렇게 5번.